우리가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양팔의 모양이 삼각형처럼 보여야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플라잉 엘보로 이렇게 무너져도 안 되고 너무 오른팔을 당겨서 낮게 찌그러지는 모양이 나와도 안 좋아요. 그런데 백스윙 top에서 이 양팔의 모양을 삼각형으로 만들겠다고 해서 올라가면서 너무 이런 식으로 모아서 올려도 문제가 되거든요. top을 올렸을 때 우리가 삼각형이 예쁘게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건 측면에서 봤을 때 약간 삼각자처럼 모양이 나와야 돼요. 손에서부터 어깨 그리고 오른팔 선상까지 누워있는 삼각자 모양처럼 나와야 되는데 이걸 모은다고 너무 이렇게 모으게 되면 오히려 백스윙 양이 줄어들고 당겨지는 형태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팔을 너무 과도하게 쪼아서 삼각형을 유지해서 올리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아니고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양팔이 가볍게 이렇게 모여있는 느낌을 유지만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백스윙 때 회전은 충분히 해주셔야 됩니다. 가볍게 모아놓은 상태에서 백스윙 때 몸통을 회전을 시켜주면 이렇게 삼각자 모양처럼 나오죠. 너무 쪼으려고 힘을 주거나 너무 힘을 풀어서 가는 게 아니고 적당한 텐션을 준 상태에서 몸턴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삼각형 모양이 나왔을 때 다운스윙 때도 팔이 잘 모여서 휘둘러질 수 있거든요. 쪼아서 올리거나 너무 당겨서 넓어지지 말고 어드레스를 딱 잡았을 때 팔이 가볍게 펴지는 상태, 이 정도의 텐션을 유지를 해서 쳐주시는 겁니다. 유지한 상태에서 양팔과 몸통이 같이 회전을 할 거예요.